이제 시작입니다. 제 친구인데요. 관장님께 맨날 검도 그렇게 하지 말라고 야단맞는 친구입니다. <laughs> 하지만 여러 변칙 페인트 기술을 잘 쓰기 때문에 서남철 선생님이 어떻게 이를 파해하는지를 보시면 유용한 검도 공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편집을 해보았습니다. 머리. 네, 바깥으로 압박하셨는데 들어간 건 안으로 들어갔군요. 8단 선생님에게 시합처럼 하고 있는데요. 저런 스타일을 받아주는 분들께는 저렇게 하고 받아주지 않는 분들께는 머리 위주로 연습하고 있습니다. 오, 머리. 네. <laughs> 손목 맞은 타이밍에 머리를 반박자 쉬었네요. 약간 엇박이죠. 네. 죽도 가면 머리 시도했죠. 시합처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머리 스쳐 머리죠. 네. 아우, 깔끔하십니다. 네. 뒤로 도망 계속 가면 저런 멋진 머리를 맞을 수가 없죠. 그래서 거리와 기회가 됐을 때 과감하게 앞으로 앞으로 나가야 하는 것 같습니다. 상대를 흔들면 상대가 안 나오고 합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배움의 기회가 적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 머리. 예, 보시면 매면서 손목 보다가 머리로 갔네요. 이렇게 흔들면서 들어온 상대는 대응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대가 진짜로 들어오는 칼인지 헛칼인지 파악하기 힘들기 때문에 계속 칼을 죽이고 합을 맞추지 않으십니다. <laughs> 머리. 아, 네. 네. 오자형 머리네요. 원의 시계 방향으로 그리면서 손목을 보는 듯 머리로 갔습니다. 자신의 기술을 저렇게 8단 선생님한테 자신있게 넣는 친구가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예, 이번에는 누름 손목. 네.
칼을 들며 페인트 시작하자마자 손목을 치셨습니다. 이번에는 머리. 네, 아까와 좀 비슷한 방식의, 같은 방식의 머리입니다. 바깥으로 나가면서 들어가는 건 안으로 들어갔네요. 네, 또 손목 시도하셨고 뭔가 바뀐 것이 느껴지시나요? 친구 움직임 반응해서 곧바로 곧바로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 예. 네, 이번에는 머리쳐 머리인지 머리 한 판인지 잘 모르겠는데, 머리 맞았던 제스처를 살짝 보여주시긴 했습니다만, 네, 지금은 좀 약했죠. 되겨. 아, 무척 배울 것이 많은 흥미로운 한 판입니다. 좀 매면서 나가지만 막히는 모습이고요. 아, 네. 손목뼈 머리죠. 치구손 과감히 붙어야 되는데, 네, 제자리에 서서 맞았고요. 저렇게 흔들면서 나오는 상대에게 움직임이 곧바로 나아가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영상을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